어, 정신없지?
지금 국회 난리 났어요?
어, 어, 그, 너 저기 뭐냐면 지금 방첩사에서 국회에 지금 체포조를 보낼 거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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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어? 그래서 그 현장에서 지금 그 방첩사 애들 두 개 팀 정도가 올 건데 그거를 인솔하고 같이 움직여야 될 형사들이 다섯 명 필요해.
네, 네.
어, 다섯 명 명단 좀 짜줘.
알겠습니다.
어, 지금 바로 해줘야 돼. 나 지금 내가 먼저 너한테 전화한 거고 국장님한테 바로 지금 가서 전화 드릴 거야.
네, 네,
말씀드릴 거야. 어? 어, 그 저기 어 일단 우리 국장님 보고 드렸고 청장님 보고 드렸고 다섯 명 정도 꾸리는데 그러니까 한 개 팀 정도 하면 될 것 같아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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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어, 그 팀장 하나하고 직원들하고 해가지고 근데 경찰인 거 티나지 않게 사복으로 해라.
네, 네,
뭐 형사조끼 이런 거 입히지 말고.
네,
어, 그렇게 해가지고 오면 다섯 명 이름하고 계급 이름, 어, 팀 그리고 저기 전화번호 어, 이렇게 나, 나한테 문자로 좀 넣어줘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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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뭘 체포하는 거예요?
누구 체포하겠냐? 국회 가면. 일이 커. 어. 너 왜 또 이런 때 영등포를 가 있니? 어, 빨리, 빨리 명단 줘.
예.
어?